네, 여러분 어때요? 여기까지 오는 길 험난하진 않으셨나요? 네! 얘네 듣기로는 비행기를 타고 아주 장시간 여행을 했다고 들었는데 아무튼 그 피곤이 아, 뭔가 좀 헛되지 않게 저희가 좀 재밌게 놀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성함이 뭐였죠? 아, 디펑스 아일랜드.
네, 디펑스 아일랜드.
아, 맞아, 맞아. 아, 뭐였더라?
아, 아,
비바항공. 비바항공에 네.
네.
네, 디펑스 아일랜드 지금 오신 거 비바항공 타시고 티엔씨 컴퍼니 후원이었나 뭐? 아, 그런 거였는데. 뭐, 아무튼 이렇게 디펑스 아일랜드에서 또 만나 뵙게 돼서 너무너무 반갑고요. 오늘은 아무래도 여름 Summer 디펑스라는 타이틀로 아주 굉장히 많은 그런 이벤트 곡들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기대를 많이 해주세요. 지금 정말 그 타이틀에 어울리게 이미 땀범벅이 됐어요.
네.
이미 지금 딱 두 곡 했는데 벌써 땀범벅이 됐습니다. 네.
아, 저는 그래서 오늘 메이크업을 한 개도 안 했습니다.
진짜
이미 끝났어.
아무것도 안 진짜 어떻게 아무것도 안 했어요, 지금? 그러니까. 그 예의야?
아니, 자신감이
아, 자신감이 아니라, 네, 뭐 고생하실까봐 괜히. 아무튼 오늘 이 저희가 여름 특집을 맞아서 소개해드릴 분이 계세요.
아, 맞다. 아, 잠깐만, 일단 여기 최소한 예린이랑
네.
최소한 예린이랑 제타 존스가 있어요. 얘가 계신데 여기 있는 거예요, 이게 캐서린. 캐서린이고 요즘 되게 요염하게 누워 계신 분이 제타 존스.
허리 아프겠어.
지금 어제부터 계속 이러고 계세요.
나 어제부터 이러고 계셔가지고
꼼짝도 안 하세요. 많이 힘들어요. 네.
장난 아니야.
아무튼 근데 또 저희가 이렇게 지금이 사실 보면 저희가 여성분들이 되게 많이 오셨어요. 네. 저희가 이렇게 또 여성분들만 모시고 하긴 사실 이제 비키니는 좀 지겹거든요, 사실. 왜냐면 오십 명 단체로 와가지고 이제 좀 지겨운데. 오십 명은 너무, 한, 한 번에 너무 많은 걸 봤는데. 그래서 아무튼 여러분들 지금 야유를 하시지만 굉장히 놀라실 만한 분 한 분 오실 거예요. 이 비키니에 못지않은 바로 우리의 친구 근육맨!
그렇죠. 네. 근육맨!
근육맨, 저 물 좀 주세요.
네.
아, 갑자기 펌핑이 됐는데요.
오.
아, 아, 아.
아, 이게 예전에 없던 퍼포먼스인데.
아, 저, 아니, 대기실에서 되게 수줍으셨어요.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희 그렇게 하기로, 하기, 하기로 하지 않았잖아요. 왜 그러세요?
아니야, 아니야.
그죠?
네.
서비스죠. 멋있습니다.
아무튼 이제 혹시나 무슨 일이 생기신다면 저분이 들쳐업고 여러분을 또 바깥까지 모셔드릴 테니까요.
그렇죠.
너무하다, 너무 힘들다. 좀 조용히 손을 드세요. 네, 우리가 저분이 한 손으로 들어가지고 던져, 던져드릴 테니까. 네, 아무튼. 아무튼 이렇게 오늘 굉장히 많은 분들 오셔서 너무너무 좋고요. 저희가 이번 연도에는 또 첫 번째 콘서트이니만큼 준비를 열심히 한번 해봤습니다. 네, 여름 특집에 맞춰서 어, 이번 곡 선글라스.